아, 수요일 날 아침 여섯 시 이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한 시간 정도 책을 읽었는데, 야, 그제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우리 동네에 저 솜니 할머니가 있어. 이리, 옛날 이리를 솜니, 우리 어릴 때 솜니라고 부르고 이리로 알고 있고, <clears throat> 거기서 올라오신 할머니가 있는데 평생 뭐를 했냐면 수선집, 옷 그 수선하고 그런 바느질 일을 해오다가 요즘도 저렇게 나이가 들었는데도 또 어디 일터를 다녀. 그런데 그 양반한테 내가 며칠 전에 김장 하냐고 물어봤어. 김장할 때가 이제 다가올 텐데, 그래서 어떻게 김치를 좀 우리 교회에서 사모님한테 물었더니 그러면은 김장도 하지 않겠대. 체력이 이제 소진돼가지고 <laughs> 사모님이 지쳤어. 그래서 우리 동네 할머니한테 어떻게 김장을 좀 한 포기라도 얻어먹으려고 이렇게 말을 걸어놨더니 세상에 묵은 김치를, 어? 묵은 김치를 세 박스를 얻었네. 아, 씨, 세상에 묵직하게 막 그게 얼어가지고 묵직하더라고. 그게 끌고, 그게 끌, 끌, 끌고 다니는 거 가서 이렇게 가져오고 들어오고 그랬는데 세상에. 그래서 아, 냉장고가 크면 그냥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는 양인데 이 냉장고 저장을 할 수가 있어야지. 어? 그래가지고 하나는 우리 또, 또 이제 줄 마음도 좀 있긴 있는데 우리 저 땡중한테 오라 해서 갖다, 너무 무거워서 내가 끌어다 갖다 준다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, 나한테 너무 폐를 끼친다고 직접 왔네. 그래서 점심 사고 추어탕 한 그릇 먹고, 그럼 어제 들고 가니라고 아주 썩 빠졌을 거야. 엄청나게 무겁거든. 이 박스도 큰데다가. 어, 그랬고 또 우리 저 아메 사업가 참 열심히 돈 번다고 둘이 그냥 노력을 하는 그 사업 부부한테 하나 주고 하나는 내가 먹고. 아이고, 갑자기 그냥 갑자기 묵은지 묵은지 아주 풍년이 됐네. 그래서 뭐 한 십일월 달까지는 삼겹살만 이번, 이번 주말에 사오면 아주 딱 맞는 메뉴가 되게 생겼습니다. 참 이게 참 세상 일이라는 게 참 예상하지 않게 누군가가 도와주고 참 막막할 것 같은데도 이 조그마한 일, 이런 것들이 다 어떤 뭐 우주에 뭔가 뭐가 작동하는 것 같은데 저는 살면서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. 야, 이렇게 막막한, 어렸을 때도 그랬고 지금까지 돌아보면 뭐 막막한 그 상황인데 어떻게 살아왔을까? 뭔가 누군가가 보살펴 주는 것 같다. 돌아가신 어머니가 보살피든 우주가 보살피든 부처님이 보살피든 하나님이 보살피든 자관 이게 참 사람, 사람이라는 게 금방도 내가 지금 영어로 미국 목사님 그 부분 삼 분짜리 읽어서 올려보니까 도와주라는, 어려움에 처한 자를 도워라. 그게 가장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길이라.